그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가 징벌받아 하나님께 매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못 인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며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채찍에 맞아 쓰러지네, 쓰러지네, 쓰러지네. 채찍에 맞아 쓰러지네, 쓰러지네. 채찍에 맞아, 채찍에 맞아, 채찍에 맞아, 채찍에 맞아, 쓰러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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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지네. 채찍에 맞아 쓰러지네, 쓰러지네. 채찍에 맞아 쓰러지네, 쓰러지네, 쓰러지네. 채찍에 맞아 쓰러지네, 쓰러지네.
채찍에 맞아, 채찍에 맞아, 채찍에 맞아, 채찍에 맞아, 쓰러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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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지네. 채찍에 맞아 쓰러지네, 쓰러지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보라, 내 어머니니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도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허물 때문에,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가 멸시를 받아, 그가 조롱을 받아, 그가 곤욕을 당하며 십자가에 못 박히셨도다. 십자가에 못 박히셨도다. 그가 버림을 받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셨도다.
보라, 세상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어린 양을 보라. 어린 양을 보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그 사랑.